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많은 청취자분들께서 장맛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문자가 들어왔어요.
네. 0122님께서 여기는 인천입니다.
네.
폭우로 단축 수업해요.
아, 그러니까요.
비가 많이 내리나 봅니다. 예.
375 하나님께서도 대전도 빗줄기가 제법 굵어졌네요.
네. 아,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나 봐요.
아우, 그렇습니다.
네.
우리 보라매 공원에 있는 기상청 연결해서 정확한 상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곽지연 리포터.
네, 맞습니다. 여기 보라매 공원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알고 계셨네요.
네.
네, 도대체 이 비가 언제쯤 그칠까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현재 예보상으로는 오늘 오후까지는 중부지방 중심으로 시간당 30에서 60, 강한 곳은 시간당 70mm 이상 폭우가 내렸다 그쳤다 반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중심으로 빗줄기가 다시 강해진 곳들이 있고요. 계속해서 중부 서해안 쪽으로도 강한 비구름대가 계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강원 내륙산지로도 오늘 저녁까지는 강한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 남부지방도 일부 오후까지는 강한 비가 이어지다가 또 밤사이 빗줄기가 강해져서 내일 새벽까지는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앞으로 주말까지 이런 식으로 전국적으로 비가 계속되겠고요. 그리고 다음 주도 수도권과 영서 지역으로는 비 소식이 계속 들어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께서는 지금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듣고 계십니다.
Come on, 뿅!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박구윤 씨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언제 들어도 신나는 코너 제목 뭐라고요?
인생은 지금이야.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아, 모르는 사람들이서 파티! 말 그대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예 생판 모르는 청취자 두 분을 전화 연결을 합니다.
아,
저희가 부르는 노래 앞부분을 딱 들으시고 뒷부분을 생판 모르시는 두 분이 이어 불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성공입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지금 청취율 조사 기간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한데 이 코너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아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제발 그러길 바랍니다.
예.
<laughs> 예.
02로 오는 전화 있으면 꼭 트로트 라디오 듣고 계신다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바로 첫 번째 손님 모셔볼까요? 아, 모를 사람 나오세요.
아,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아모르 파티.
안녕하세요. 속초에 사는 윤연옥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지금 속초에 계시는데 혹시 속초 날씨는 어떤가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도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아, 아이고.
네. 아니, 뭐 하고 계셨어요?
검은빵 운영하고 있어요.
아,
검은빵.
가게.
정말요?
네.
야.
아, 그러면 혹시 그 금은방은 누구랑 같이 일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딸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아이고, 딸이랑. 야, 딸이랑 일하면 좋겠어요.
좋은 점 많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싸울 일도 없고
응.
네.
하루 종일 웃으면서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재밌어요.
아니,
아, 그리고 몸에 막 금붙이가 많이 있으니까 그 보는 재미도 있으시겠어요.
<laughs> 매일매일 금과 보석과 함께 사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눈이 호강을 하고 있죠.
아, 그렇구나.
아이고, 그리고 또 금값도 정말 금값인데.
아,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손트라 그래도 매일매일 함께 해주고 계신가 봅니다.
네, 저는 아침에 9시에 출근해서 저녁 6시 반 퇴근할 때까지 MBC 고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MBC 가족들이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저희 프로그램이 나온 지 지금 한 달 좀 넘었잖아요.
네. 네. 네.
혹시 손트라 처음 들으셨을 때 좀 어떠셨는지.
네. 처음에는 너무 조용하게 방송을 한다 했는데 요즘은 텐션도 많이 올라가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자, 그건
<laughs>
아, 제가
바로 여러분 제 역할이 큽니다.
아, 그런 건가요? 아, 저는 요일마다 이 느낌이 좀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다 박구윤 덕입니다.
아, 특히 목요일 날에는 조금 더 우리가 힘내서 주말을 빨리 맞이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텐션을 싹 올려드리는데, 아, 하여튼 무엇보다 옆에서 늘 힘이 되어주는 우리 따님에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예, 예. <laughs> 예. 옆에 계세요?
네. 네, 바꿔드릴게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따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에게 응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laughs> 엄마를 향한 나의 사랑은
<laughs>
<laughs>
무조건 무조건이야. 엄마 화이팅!
아니, 야, 처음 여보세요 하시다가 갑자기 막 노래는 텐션이 딱 올라가시네요.
아, 아니, 뭐, 와, 끼가 많으시네요.
예.
자, 아마 옆에서 어머니가 이렇게 쿡 찌르면서 왜 안 해? 해, 빨리! 이러지 않았을까 하는데 오늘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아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아모르 파티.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라도 영암에 사는 이서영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영암이요.
네.
아유.
아이고.
아니, 근데 우리가 받은 사연을 보니까
네.
네.
참여를 하겠다면서 이제 제목이 또 10월에 작은 음악회를 앞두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떤 음악회죠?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 남편이 저기 작년부터 드럼 그 동호회에 들어가셨거든요.
네.
아.
근데 그 동호회에서 1년에 한 번씩 꼭 10월에 작은 음악회를 열어요.
와.
근데 이제 작년에 이제 제가 보컬을 했는데, 어우, 처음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박자 틀리고 두 번째는 가사 <laughs> 잊어버리고 막
네.
우와.
네네.
그래가지고 좀 엉망이 됐어요. 근데 이제 올해 또 10월에 또 하거든요.
아.
와.
그래서 이번에는 좀 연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네.
아니, 우리 서영님께서 보컬을 하셨다는데 어떤 노래를 하셨는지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잘해볼까.
하나, 둘, 셋.
둘, 셋, 넷.
그 집 앞 우후. 아, 가사 또 잊어버렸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땡이에요. 왜 땡이에요?
예, 아니 가사 틀렸잖아요.
아, 가사 틀렸으니까.
예, 전 가차 없습니다.
근데 방금 그 집에 세 글자에 이분 노래 잘한다라는 느낌 왔습니다.
예. 예. 잘한다. 됐습니다. 요 정도면 됩니다.
그 집에.
예, 예.
아, 딱 이런.
예.
아, 감사합니다. 오늘 먼저 함께 하시는 우리 속초에 계신 윤연옥님과 한번 인사 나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따님까지 포함해서 오늘 세 분이 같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한번 두 분의 호흡 어떨지 밸런스 게임 한번 짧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세요. 초침
네.
큐!
딱 하나 flex 한다면 사고픈 건 팔찌 아니면 목걸이. 하나, 둘, 셋.
팔찌,
팔찌.
이 타이밍 좋아, 좋아. 자, 더울 때 생각나는 건 시원한 물냉면.
네.
아니다, 콩국수. 하나, 둘, 셋.
콩국수.
콩국수,
오, 떡볶이에서 더 좋은 건 떡 아니면 어묵.
오야.
하나, 둘, 셋.
어묵.
어묵.
오, 오늘 뭐 처음에는 하나, 둘, 셋 이전에 외쳐가지고 뭔가 따라했나 했는데 다 맞추셨어요.
와. 요, 다 맞추셨어요. 예, 예, 예. 이야.
자, 이 게임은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가사를 알아도 두 분이 타이밍을 맞춰서 잘 못 부르시면 성공을 못하게 됩니다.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으로 호흡 맞춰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아, 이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자, 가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오!
정말로
오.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도 울고 싶어라.
오늘은 울고 싶어라.
아, 조사가.
오늘도 오늘은 이건 넘어갈게요.
예, 오케이, 조사가.
자, 딩동댕.
자, 그 언젠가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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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그래도 드립니다.
예, 좋습니다.
와, 우리 제작진분들 오늘 다들 날씨 때문에 우울했는지 그냥 이렇게나마 기분을 풀어봅니다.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세 곡 성공했고요. 예, 치킨에 떡케이크에 부안쌀에 마트 상품권까지 몽땅 다 드립니다.
아, 오늘
아,
감사합니다.
조사 정도는 봐드렸고 타이밍도
감사합니다.
예, 예.
어느 정도 봐드렸는데 두 분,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상품 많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종혁의 본전치기 갑니다.
좋다.
본전치기 본전치기 인생살이야.
어쩌다 마구잡이 살아온 인생, 눈 깜짝 늘어가는 내 나이 숫자. 인생은 본전이랬지. 올 때도 갈 때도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거지. 오로지 공부하라 시켜놨더니 오로지 애라 놀았지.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자꾸 시켜도 남이 사 신경 끄세요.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이래저래 사나 쌤쌤이잖소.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코가 껴도 내 인생인걸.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어쩌다 마구잡이 살아온 인생, 눈 깜짝 늘어가는 내 나이 숫자. 인생은 본전이랬지. 올 때도 갈 때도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 거지. 오로지 공부하라 시켜놨더니 오로지 애라 놀았지. 이거 하라 저거 하라 자꾸 시켜도 남이 사 신경 끄세요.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이래저래 사나 쌤쌤이잖소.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코가 껴도 내 인생인걸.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이래저래 사나 쌤쌤이잖소. 본전치기 인생살이가 코가 껴도 내 인생인걸.
전종혁의 본전치기 듣고 오셨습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가 또 이 곡을 틀어줬는데 갑자기 연락이 와서 너무 감동이었다고 문자가 막 왔었어요.
저도 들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자, 현재 지금 박구윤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바로 다음 모르는 사람 모셔보겠습니다.
모르는 사람.
여보세요?
아모르 파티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군포에 사는 황유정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네, 손태진님, 박구윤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근데 무슨 일을 하시길래 가게 손님 없는 틈을 타서 참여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네, 저는 개업 공인중개사인데요.
아, 예, 예.
네, 오늘 비가 와서 손님이 너무 없어서 지금 손트라 너무 마음 편하게 듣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부동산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집 보러 오지는 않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비 오는 날은 거의 손트라 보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요.
정말 매니아시네요.
네,
예.
아, 요새 이 부동산 관련해서 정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럴 텐데
네. 네, 네.
네.
그래도 좀 공인중개사 입장으로서 좋은 집을 찾는 꿀팁 뭐 이런 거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유, 이거 좋다. 궁금하다.
아, 네. 저희가 이제 집을 보여드릴 때는 일단 서류상 공부를 철저히 좀 확인을 하는 게 좋고요.
아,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서류를 좀 본인이 스스로 중개사만 믿지 말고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뭐 집을 보실 때는 뭐 채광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손님이 가게 되면 불을 다 켜놓고 이렇게 보여드리게 돼요.
네.
네.
그래서 직접 불을 끄시고도 채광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네.
아,
뭐 결로라든지 이렇게 또 벽지도 아랫부분부터 습한 기운들이나 이런 습한 부분은 아랫부분부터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유, 네. 좋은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정보. 예.
자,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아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아, 모르는 사람. 나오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창원에 사는 백인이라고 합니다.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 뭔가, 예, 씩씩하시고.
까랑까랑하시고 힘도 넘치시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자, 오늘 참여를 원하셨던 게 아들 회사 취직 기념으로 퀴즈 풀고 싶어요.
아, 네, 네.
아이고, 취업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어떤 회사 취업하셨어요, 아드님이?
아들이 이제 대학교 조리학과 졸업해서 이제 계속 아르바이트만 했어요.
네.
치킨집 하고, 뭐, 피자집, 이렇게 아르바이트만 하다가
네.
네네네네.
이제 회사로 이제 구내식당으로 취직했거든요.
아이고, 너무 잘 됐다.
와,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드님이 조리학과 나왔으면 말도 조리 있게 잘해요?
아, 요리조리 잘 가네요.
말이요? 말은 못해요. <laughs>
<laughs> 요리만 잘하면 되지.
아, 그렇습니다. 그래도 응원의 한마디 아드님께 부탁드릴게요.
예.
근데 엄마하고 아빠는 다 이제 사무직인데 아들이 이제 그래도 서서 일하잖아요. 하루 종일이요.
네.
네네.
그래서 어제도 어깨하고 이제 다리하고 발하고 주물러 줬는데
음. 음.
아.
네, 그래도 참고 군대도 조리 쪽으로 갔다 왔거든요.
네. 아이고, 예.
네.
그래서 힘든데도 그래도 이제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기특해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경기도 군포에 이사하실 그 계획이 있으시면 이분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저도 부동산이에요, 저도.
좋아.
아, 부동산.
<laughs> 아,
<laughs>
<laughs>
진짜요?
대박, 야.
네, 오늘 집 보여주고, 아, 또, 어제 좀 과음해가지고 힘들어서 지금 집에 왔거든요.
아, 지금.
<laughs>
그러면 저 두 분 인사 나누세요.
네, 일단 나누세요. 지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네,
<laughs>
제작진분들이 지금 눈이 동그래졌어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무슨 일이지?
진짜로.
자, 우선 케미는 근데 어떠실지 한번
아,
네.
하나 둘 셋 하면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초침 큐! 평생 짜장면만 먹기 대 평생 짬뽕만 먹기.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면,
무언가 집중할 때 노래 듣는다, 안 듣는다. 하나, 둘, 셋.
듣는다.
듣는다.
여름 휴가지 화려한 도심이냐 한적한 자연이냐. 하나 둘 셋.
한적한 자연,
한적한 자연.
와.
와, 직업도 통하고 지금 케미도 너무 좋습니다.
이야.
오늘 한 팀은 첫 문제 탈락했고 한 팀은 다 가지고 가셨습니다.
와. 네. 네. 예. 다 가져가셨고.
느낌 좋은데 준비되셨으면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으로 호흡 맞춰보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셋.
파이팅.
파이팅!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
사랑,
오케이.
저고리 고름 말아지고서.
누굴 기다리나, 나, 낭낭 18세.
누구를 기다리나 낭낭 18세.
이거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자, 마지막. 외로운 밤이며 밤마다.
네 모습 떠오르기 싫어.
님 떠오르기 싫어?
아, 네. 이거는 너무 기다려줬어.
야!
아, 거의 다 갔는데.
알랑가 몰라 우리가 지금 갈팡질팡하는 사이에 이걸 성공을 드려야 될지 아니면 탈락을 드려야 될지.
그러니까 근데 밖에 눈치를 봤는데. 아, 그래도 두 문제 성공해서 우리 뭐뭐 드리죠?
아, 예. 예, 치킨에 떡케이크에 부안쌀까지 드립니다.
아, 함께 해주신 두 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축하드립니다.
네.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아, 오늘 벌써 인사드릴 시간입니다.
네. 아, 오늘 시간 참 빠르네요.
아, 오늘 좀 어떠셨나요?
예. 아, 하늘에서 비가 내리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힘드실 분들 계실 텐데 내색 안 하시고 이렇게 또 다 즐겨주시는 모습 보니까 역시 이게 MBC 라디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의 파워가 아닌가.
네. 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가 주는 그 영향력 그 힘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맞아요. 그리고 오늘 지금 뭐 유튜브로도 함께 해주신 분들 거의 한 1800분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제가 좀 좋아요 꼭 좀 눌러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확하게 1800개가 또 올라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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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좋아요가.
다 한 번씩은 꾹꾹 눌러주신 거네요.
<laughs> 예, 다 이렇게 말을 너무 잘 들어주셔서 늘 감사한 뿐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7818님께서도
네. 라디오 잘 안 듣는 신랑도 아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 코너는 재밌어 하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언제든지 우리 참여 받고 있으니까 참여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네.
많은 참여 앞으로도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만남을 기원을 하면서 인사드릴게요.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내일도 나서 꼭 잡아줘요.
Now you can dance every dance with the guy who gives you the eye.